여러분들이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정보를 찾아보고 상담을 받아본다면 거의 모든 플래너가 학점은행제 경영학 전공을 추천하실 텐데요. 실제로 경영학 전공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전체의 90%를 넘은 상황이고 그만큼 다양한 장점이 있어서 효율적인 전공으로 꼽히고 있죠. 하지만 정확한 이유도 모른 채 그냥 추천받았다는 이유로 경영학을 시작했다가 중간에 낭패 보시는 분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학점은행제 전공을 선택하는 건 정말 중요한 과정이에요. 잘못 선택하시면 시간 낭비, 돈 낭비는 물론이고 나중엔 학점 인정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경영학이 왜 많은 분들께 선택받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 특히 유리한 전공인지, 자격증 활용 방법과 과목 선택 시 주의할 점까지 이 영상 하나로 학점은행제 경영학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학준모TV.
학점은행제 안에는 120개가 넘는 다양한 전공이 개설되어 있지만 많은 전공들 중 과목이 개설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 오프라인 수업도 나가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경영학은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할 수 있는 전공이기 때문에 집에서 편하게 수업을 듣고 일하면서도 충분히 병행할 수 있는 전공입니다. 특히 경영학은 실용성과 효율성 모두를 갖춘 전공이라 목표가 분명한 분들께 정말 잘 맞는 전공 중 하나인데요. 어떤 분들이 경영학 전공을 많이 준비하고 있냐면, 첫 번째로 학위를 빠르게 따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 경영학 과목들이 성적 관리가 간편한 편에 속해 있기도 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90% 이상이 경영학 전공으로 준비를 하는데 상대평가로 성적을 산출하기 때문에 40대, 60대 분들과 경쟁을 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산업기사나 기사, 자격증 시험을 보려는 분들. 경영학 전공이 국가기술 자격증 응시 자격 중 90% 이상을 응시할 수 있어서 경영학 전공 및 학점만 취득했다면 거의 모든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고등학교 졸업 이후 학력을 개선해 재취업이나 승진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경영학은 가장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전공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과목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공부를 오래 해주셨던 분들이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도전하실 수 있는 전공입니다. 경영학이 특히 효율적인 이유 중 하나는 자격증으로 전공학점을 쉽게 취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여기서 대표적인 자격증 두 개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자격증이 바로 매경 테스트인데요. 경영, 경제상식 시험인데 크게 어렵거나 전문적인 내용보다는 시사와 상식 위주의 문제로 구성되어 있어서 공부에 대한 부담이 크지 않은 자격증 중 하나죠. 하루 1시간에서 2시간, 3주에서 4주 정도만 꾸준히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두세 번의 도전으로 합격하실 수 있고 1년에 8번이나 시험 기회가 있어서 일정 맞추기에도 편합니다. 무엇보다 이 시험 하나로 최소 18학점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으니 학점은행제를 활용할 때 제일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또 하나는 SMAT 자격증입니다. 서비스 경영 자격증으로 불리우고 있는데요.
문제 난이도도 낮고 실생활과 가까운 내용이 많아서 처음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께도 잘 맞습니다. 이 자격증은 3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 가지를 모두 다 통과하면 1급으로 10학점, A 모듈을 포함해서 B 또는 C 모듈 중 하나를 합격한다면 2급으로 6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어요. 단, 전문학사 과정에선 2급과 1급 모두 전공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지만 학사학위 과정에선 1급만 전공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점 주의해야 합니다. 학점은행제 경영학이랑 자격증이랑 뭔 상관이냐고요? 자격증을 활용하면 학점을 빠르게 채울 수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학위 취득 기간도 단축되는 구조가 되는 거죠. 학점은행제는 연간 이수 제한이라는 법이 있어서 한 학기에는 최대 8과목, 즉 24학점, 1년이면 최대 14과목, 즉 42학점까지 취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수업만으로 학점을 모두 채우면 학사학위까지 3년 반 이상 걸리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데 경영학은 전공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 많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낮은 난이도로 이루어져 있는 편이라서 학위 취득 기간을 다른 전공에 비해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빠르신 분들은 고졸자여도 2년 안에 학위 취득이 가능할 정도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만 듣는 전공에 비해 전공 자격증이 다양한 경영학은 시간적, 비용적으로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전공입니다. 특히 학위를 빠르게 따야 하는 상황이라면 이 차이는 굉장히 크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꼭 조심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경영학 과정을 진행할 때의 과목 선택입니다. 같은 경영학 과정이라고 해도 전문학사 과정과 학사 과정은 같은 과목이라도 전공 여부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실 때 어떤 과정으로 갈지 정확히 정해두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처음엔 학사 과정으로 준비를 했다가 중간엔 전문학사로 바꾸게 되면 이미 이수한 과목들 중 일부가 전공이 아니라는 이유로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원마다 커리큘럼이나 과목 구성도 다르고 시험이나 과제 난이도, 과락 기준도 조금씩 달라지는데 요즘은 패키지라고 해서 여러 과목을 묶어서 저렴하게 제공하는 교육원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과목이 함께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서 과락이나 재수강하느라 시간, 돈 낭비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죠. 저렴하다고 어려운 과목을 선택하는 건 최대한 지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전공 선택, 과목 구성, 자격증 조합까지 전체 계획을 내 상황에 맞게 잘 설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마무리해 볼게요. 경영학은 분명히 많은 장점을 가진 실용적인 전공이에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 정답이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진로 방향, 취업하고자 하는 분야, 혹은 공부하고 싶은 내용이 뚜렷하신 분들께는 경영학보다 더 알맞은 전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편입이든 자격증 응시든 혹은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든 그 목적이 분명해지면 어떤 전공을 선택할지 그리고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할지 방향이 확실하게 보이기 시작하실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도 경영학이 진짜 나에게 맞는 선택일까? 이런 고민이 드시고 혼자서 모든 걸 비교하고 결정하기 어려우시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같이 고민을 도와드리면서 동시에 필요한 정보와 자격증 공부 자료 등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채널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하나씩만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학준모TV 전문가 김동현 담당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